자, 10단원 합성함수와 역함수. 유제 질문 몇 번?
8번, 네, 12번이요.
8번? 또 8번, 12번,
14번이랑 15번.
14번, 15번.
네.
자, 유제 8번 봅시다. 유제 8번은 왔다 갔다 하는 아이네요. 그죠? 네. 그림이 나와 있으니까.
8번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8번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12번 해요? 유제 12번이요. 자, 12번은 함수 fx가 ax 플러스 b의 역함수 gx가 존재한대요. 그래서 fx의 역함수인 gx가 존재하는데 2,3이 y는 fx와 y는 gx 위에 있대요. 맞아요? 네. 그러면 2,3이 뭐 둘 다 있으니까 f에다가 2 넣어도 3, g에다 2 넣어도 3이죠. 그런데 f랑 g랑 역함수 관계죠. 맞아요? f의 2가 3이면 g의 3이 2 나온다는 이야기고 f의 3이 2 나온다는 이야기죠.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f의 2, f의 3 나왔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그대로 넣으면 되죠. 그래서 f의 2가 2a 플러스 b가 3이고 f의 3이 3a 플러스 b가 2다. 이렇게 돼 있죠. 그냥 밑에서 위로 빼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뭐 이렇게 빼주면 a가 마이너스 1이고 b의 값이 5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네. 그 다음에 14번이요. 14번에 양의 실수 전체 집합 A에서 A로의 함수 F와 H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 G가 F의 역함수래요. 그래서 fx는 x제곱 더하기 x고 hx는 fx분의 x 플러스 2고 gx는 f의 역함수다 라고 되어 있을 때 g의 2의 h를 대입한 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g의 2가 f의 역함수의 2가 k 이렇게 놓으면 f에다가 k 넣은 게 2 나오는 k를 찾아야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k제곱 더하기 k가 2여야 하는 거죠. 그래서 k가 지금 양수니까 k 값은 1이네요. 그래서 g의 2의 값은 1이네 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h의 g의 2는 h의 1인데 그러면 f의 1분의 1 플러스 2죠. f에다 1 넣으면 얼마예요? 2분의 3이네요. 그래서 답이 2분의 3이네요. 필기하시고 15번이요. 15번은 fx가 3x 플러스 2일 때 합성 구하고 역함수 구하고 x가 되는 gx 구하고 x 마이너스 1이 되는 hx 구하라 라고 돼 있네요. 그죠? 자, 봅시다. 그러면 15번 보면 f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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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를 구해 라는 얘기는 f에다가 fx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f에다가 3x 플러스 2 집어넣으면 되고 다시 3에 3x 플러스 2 더하기 2니까 9x 플러스 8이 되겠네요. 그래서 합성하면 9x 플러스 8. 그 다음에 두 번째 f의 역함수를 구하라 라고 돼 있죠. F의 역함수. 자, 이게 y는 3x 플러스 2라고 놓고 xy 자리 바꿉시다. xy 자리 바꾸게 되면 x가 3y 플러스 2죠. 그래서 3y가 x 마이너스 2고 y는 3분의 1x 마이너스 3분의 2 요게 역함수겠죠. 그래서 f의 역함수는 3분의 1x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3번이요. 3번은 그 g의 fx니까 이게 x가 나오는 거잖아요. 이게 무슨 관계예요? 역함수 관계네요. 그죠? 그래서 gx는 뭐겠어요? 3분의 1에 x 마이너스 2 묶은 거죠. 이거 그대로 나옵니다. 네. 그 다음에 4번에 f의 h의 x가 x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hx는 뭐가 되겠어요? f의 역함수의 x 마이너스 1 될 거 아니에요?
이해되세요? 다시 f랑 f의 역함수랑 만나면 그대로 자기 자신 나오잖아. 역함수면. 그래서 그냥 x-1을 대입하면 이렇게 x-1 나오는 거죠. 그래서 f 역함수에다가 x-1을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가 돼요? 3분의 1에 x-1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3분의 1에 x-3이 답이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연습 문제요. 연습 문제 질문 몇 번?
4번, 7번,
4번 또 7번
14번,
14번 또 있어요?
이렇게.
없고 경길이는 없고. 연습 문제 4번 봅시다. 자, 연습 문제 4번은요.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집합 f가 f의 2x-5와 2x-3과 f의 2x-5 사이에 들어와 있을 때 ff의 10의 값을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지금 요거 하나 쳐다보죠. 요거. 그래서 얘를 2x-5를 t 이렇게 놓을까요? T. 그러면 넘겨주면 2x가 t 플러스 5고 x는 2분의 1에 t 플러스 5죠. 그래서 여기다 넣으면 f의 t는 2배의 2분의 1에 t 플러스 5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니까, 그죠? 이렇게 곱해지면서 없어지겠네요. 그래서 t 플러스 2보다 작다가 나오죠. 근데 t나 뭐 x나 똑같은 아이니까 x로 바꿔줘도 되죠. 그래서 fx는 뭐보다 작아요? x 플러스 2보다 작다라는 사실을 하나 얻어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애. 그래서 2x를요, 뭐 t 썼으니까 뭐 s라 놓을까요? 그래서 s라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X는 2분의 1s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넣으면 어떻게 돼요? 2배의 2분의 1s 마이너스 3에 f의 s 마이너스 5잖아요. 그래서 s 마이너스 3이고 이렇게 넘어가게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래서 s 플러스 2보다 커 뭐가 fs가 마찬가지로 뭐 x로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fx는 x 플러스 2. 근데 얘 두 개 보니까 fx가 뭐하고 뭐 사이예요 지금? X 플러스 2와 x 플러스 2 사이에 들어가 있죠.
그럼 fx가 뭘까요? Fx가 x 플러스 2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될 거고, 그래서 f의 10은 f에다 10 넣으면 이거 12잖아요. 그래서 12 넣으면 14가 답이겠네요. 그래서 뭐 변환하시면 됩니다. 별거 없죠. 그 다음에 7번이요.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ABCD에 대해서 P는 A에서 출발해서 D점까지의 화살표 방향으로 변을 따라 움직이는데 점 P가 A로부터 움직인 거리가 X일 때 PDA의 넓이를 FX라고 할 때 이거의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FX를 구해야 되죠. 그러면 일단 FX가 구간에 따라 좀 달라지겠네요. 그 0부터 1 사이일 때는 2분의 1, 그죠? 그 다음에 1부터 2 사이일 때도 2분의 1, 그 다음에 2부터 3 사이일 때는 2분의 1에 3-x 이렇게 나올 겁니다. 함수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보면 PDA의 넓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처음에 뭐 한 변의 길이 1인 정사각형에 대해서 출발해서 움직인 거리다. P가 A로부터 움직인 거리가 X라고 하면 0하고 1 사이일 때는 넓이가 어떻게 돼요? 2분의 1x 아니에요? 그죠? 답지가 못한 느낌인데? 2분의 1x죠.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밑변이 지금 얼만데요? 밑변이 x 아니에요? 그죠? 1초까지는. 그 다음에 1초부터 2초까지는 어떻게 해야 돼요? 1초부터 2초까지는? 1초부터 2초까지는 어떻게 되는데요? 그냥 계속 2분의 1이죠. 이해됐어요? 지금 P가 C, B 사이 그 선분에 있으면 무조건 2분의 1일 거 아니에요. 높이가 1일 테니까, 그죠? 그 다음에 점점 줄어들 테니까 뭐 얘는 이럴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얘가 지금 2분의 1x고 얘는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F의 F의 4분의 1에 F의 F의 4분의 5에 F의 F의 4분의 9죠. 맞아요? X가 4분의 1이래. 4분의 1은 여기 있죠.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2분의 1이니까 8분의 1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4분의 5는 지금 여기 있죠. 그러니까 F의 2분의 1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4분의 9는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4분의 9 집어넣어서 빼주면 얼마 나오죠? 4분의 12니까 4분의 3. 그래서 F의 2분의 1에 4분의 3이니까 이거 8분의 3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쵸? 얘는 여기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들어가면 4분의 12니까 12에서 빼면 3. 4분의 3에서 2분의 1 곱해주면 8분의 3 들어오겠죠. 그러면 8분의 1인 경우는 어디예요? 여기죠. 1보다 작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16분의 1이고 2분의 1일 경우는 어디예요? 여기죠. 4분의 1이네요. 8분의 3인 경우도 여기네요. 그래서 얼마예요? 16분의 3이겠네요. 그쵸? 네. 그래서 이거 다 더하면 얼마예요? 16분의 4니까 7, 8. 그래서 2분의 1이네요. 됐죠? 그 다음에 14번. 14번. 네, 필기하시고. 자, 14번입니다. 두 함수 fx과 y는 x에 대해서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a는 0하고 1 사이, b는 1하고 2 사이일 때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돼 있잖아요. F의 a는 지금 0하고 1 사이니까 FA의 함수값은 뭐보다 커요? 1보다 커요. 그죠? 이해됐어요? 다시 앞에 봐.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가 1,1이고 여기가 2, 1, 1, 2잖아. F, 이게 fx죠. 그 다음에 이게 yx니까, 이게 fx니까 a가 그 정의역이 0하고 1 사이에 있으면 함수값이 여기 어디 있는 거잖아. 그 함수값은 이거잖아, 이거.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1보다 크죠? 그러니까 FA는 뭐보다 큰 걸 알 수 있어요? 1보다 큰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근데 이거 두 번 넣으면 어떻게 돼요? F의 A가 1보다 크죠? 1보다 큰 정의역을 넣게 되면 함수값이 어떻게 돼요? 1보다 작아져요. 그러니까 F의 F의 A는 1보다 작아지니까 기역 틀렸네요. 그쵸? 그래서 기역 틀렸습니다. 그럼 니은이요. FB, B는 지금 1보다 크잖아, 범위가. 그죠? 그래서 1보다 큰 애를 집어넣어 보면 1보다 작게 나와요. 그래서 F의 B는 1보다 작게 나오죠. 그런데 F의 F의 B를 넣으면 1보다 작은 애 집어넣으면 이거 1보다 큰 애 나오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니은은 맞죠? 그 다음에 역함수 같은 경우는요. 얘를 어떻게 해주면 돼요? 역함수는? y는 x 대칭해줘도 되긴 되거든요. 이거 그림을 y는 x 대칭해서 그려도 돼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뭐 컴퓨터처럼 이렇게 정확하게 그리기 힘드니까 그냥 그 원래 fx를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디귿 같은 경우는요. 원래 fx를 생각해 볼 거예요. 그래서 이거의 값이 p고 이거의 값이 q다라고 하죠. 그러면 f의 p가 a고, 그죠? F의 q가 b인 거잖아요. 그죠? 그럼 함수값이 a가 나오려면 이 p의 범위는 최소 1보다는 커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어디 있어야 함수값이 1보다 작은 애가 나올 거 아니야, a가. 그리고 q는 지금 b가 1보다 크죠? 그러면 q는 1보다 작은 애가 나와야겠죠. 그러니까 누가 더 크겠어요? P가 더 크겠죠. P가 더 크겠죠. 틀렸네요, 디귿도. 그렇죠? 디귿도 틀렸네요. 답이 2번이겠네요. 니은만 맞는.